이 콜라보레이션을 이루어 나가면은 분명히 서로의 문화 발전과 선진화에도 큰 기여를 큰 기여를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문화라는 거는 인류가 탄생한 이후에 지금까지 많은 문명의 발전을 이뤘는데, 그것은 바로 인류 분쟁과 전쟁의 역사의 중요한 열쇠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겪어왔던 민족의 분열이라든지 끊임없는 정복, 전쟁, 내전, 테러 이런 것들이 어디에서 기원이 됐는지, 또 나라와 나라 간에 서로 상반된 주장을 하는 그런 애매한 그 논리와 진실을 밝혀낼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그것이 바로 문화 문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문명을 통해서, 문명의 어떤 이 유물들을 통해서 승자만 기록했던, 승자가 본인들의 입장에 맞는 기록을 해서 왜곡이 되고 날조가 된 많은 역사의 어떤 진실이 유물과 유적으로 인해서 우리가 이때까지 역사 공부를 하면서 배워왔던 그 사실들이 전혀 사실과 다른 케이스가 정말 많았어요.